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빈치봇 파이썬 강의 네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담스럽지 않도록 최대한 차근차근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코드도 그렇게 길지 않은 선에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while 반복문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형태는 다음과 같고요. 예시에서 보는 것처럼 초기식이 오고 while 다음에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조건식이 왔었죠. 그리고 참일 때 실행할 코드, 그리고 이 초기식을 여기서 변화시켜 줬었죠. 이 변화식이 없다면 무한 루프라고 하는데요. 무한 반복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초기값을 변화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while 반복문의 기본 구조였고요. 이제 오늘은 if문이라는 조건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우리 조건문은 블록 코딩에서도 다뤄봤기 때문에 익숙한 개념입니다. 이런 블록 많이 봤었죠? 만약 이라면 혹은 만약 이라면 아니면, 이런 블럭들을 우리가 코딩할 때 아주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당연히 파이썬에서도 이런 조건문을 제공을 하고요. 기본적인 if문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if라는 키워드가 오고, 그리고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조건문이 오고요. 역시 이 콜론 반드시 붙여줘야 됩니다. 여기 while에서도 콜론이 붙었었죠. if에서도 똑같이 콜론이 붙고요. 파이썬에서는 들여쓰기가 중요하다고 했었죠. 이 조건문이 참일 때 실행할 코드를 이 밑에 써주면 되는데 반드시 들여쓰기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들여쓰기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 코드를 실행하지 않죠. 그리고 else 뒤에 또 콜론을 붙여주게 되고 실행할 코드를 들여쓰기를 통해서 적어주게 되면 이만큼은 조건문이 참일 때 실행을 하게 되고, else 밑에 있는 이만큼의 코드는 조건문이 거짓일 때 실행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잘 모르겠으면 여기 있는 예시 코드를 한번 볼게요. 레드라는 변수에, 이건 변수입니다. 이 변수는 우리 블록 코딩에서도 변수에 대해서는 자주 다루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드리지는 않을게요. 이 레드라는 변수에 true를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t가 대문자 t예요. 소문자로 이렇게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소문자가 아니고 대문자고요. 거짓은 영어로 false죠.
여기서도 F를 대문자로 쓰셔야 돼요. 소문자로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이 텍스트 코딩에서는 블록 코딩과 다르게 이 스펠링이 대문자, 소문자를 구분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거에서 사소한 것에서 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T 대문자로 쓰셔야 되고요. red라는 변수에 true라는 참이라는 값을 저장을 해줬습니다. 여기 if 다음에 red가 왔죠? 근데 이 red에는 true라는 참이라는 값이 들어있잖아요. 이게 참이에요, 참. 그러면 일 번 프린트가 출력이 될까요? 이 번 프린트가 출력이 될까요? red가 참이니까 일 번 프린트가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stop이 출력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red에다가 이 false, 거짓을 담게 되면 else로 와서 go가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파이썬 튜터라는 사이트에 들어왔고요. 앞에서 살펴봤던 코드를 여기다가 한번 입력해 보면서 좀 시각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red라는 변수에다가 true라는 값을 저장을 하고요. if하고 red 하고 콜론을 반드시 붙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동으로 들여쓰기가 되죠. print 하고 이 안에다가 stop, 빨간불일 때는 멈춰야 되겠죠. 그리고 else 콜론을 반드시 붙이고요. print go, 빨간불이 아니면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코드가 어떻게 실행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Visualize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next 버튼을 누르면 자, red라는 변수에 지금 true라는 값이 들어가 있죠. 자, 다음 현재 세 번째 라인에 있는데 여기 빨간색 화살표가 뭐냐면 next line, 다음 실행할 문장이에요. 지금 사 번으로 가 있죠. 사 번. 왜? red가 참이니까 육 번이 아니라 어디로? 사 번으로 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next를 한번 누르면 이렇게 지금 print output에 stop이 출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true가 아니라 false로 바꿔볼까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next. 자, 이번에는 red에 true가 아니라 false가 담겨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앞에서는 이 빨간색 화살표가 사 번 라인에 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육 번 라인에 가 있는 거죠. 이 if에 있는 이 red가 현재 거짓이기 때문에 다음 실행에서 사 번 라인이 아니라 육 번 라인, else 밑에 있는 이 육 번 라인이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 지금 출력이 비어 있는데요. next 버튼을 누르면 뭐가 출력이 될까요?
이번에는 stop이 아니라 go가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학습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이제 빈치봇을 파이썬으로 코딩할 수 있는 사이트에 와 봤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화면을 조금 더 화면을 살짝만 키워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어떤 코딩을 해볼 거냐면 빈치봇 앞면에는 엘이디 매트릭스가 있는데요. 빈치봇의 상단 여기에는 또 여섯 개의 엘이디가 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엘이디의 경우에는 색깔을 아주 화려하게 변경할 수가 있어요. 빈치봇 파이썬 강의에서 처음 다뤄보는 액추에이터인데요. 한번 저를 따라서 코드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할 거는 일단 꺼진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엘이디를 꺼진 상태에서 일종의 초기화 코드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뭐 꼭 입력하지 않아도 실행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왕이면 맨 처음에는 확실하게 꺼주는 게 좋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엘이디를 제어하는 거기 때문에 엘이까지만 입력을 해도 여기 엘이디 매트릭스가 나오고 엘이디에스가 나오죠. 엘이디 매트릭스는 우리 지난 시간에 카운트다운 했던 그 빈치봇의 앞에 있는 그것을 말하는 거고요. 엘이디에스라는 건 빈치봇의 위에 있는 여섯 개의 다양한 색깔의 굉장히 화려한 불빛을 내는 그 엘이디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은 매트릭스가 아니라 여기 밑에 있는 거, 이걸 쓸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점을 입력하고요. show underscore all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이 이름만 봐도 어떤 기능을 하는 method인지 알 수가 있겠죠. 모든 엘이디를 켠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괄호를 열고 쉼표를 두 개를 만들어 줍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에요? 이 안에 값을 하나, 둘, 셋, 세 개를 입력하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걸 입력하게 될까요? 여기, 여기, 여기 입력하게 되는데 첫 번째에는 뭐가 오냐면 R, 두 번째는 G, 세 번째는 B가 오게 됩니다. 첫 글자만 봐도 뭔지 추측이 될 거예요. R은 뭐의 약자일까요? 레드의 약자입니다. G는 green, B는 blue의 약자죠. 그래서 알지비라고 하는데요. 빛의 삼원색입니다. 이 빛의 삼원색을 알맞게 조합해서 다양한 색깔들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처음에는 꺼줄 거잖아요. 자, 꺼준다는 건 뭐냐면 R 값도 영, G 값도 영, B 값도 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영, 영, 영을 넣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이만큼의 코드는 제가 주석 처리를 하고 적어줄게요. 주석 처리는 이 샵 기호를 쓰면 된다고 했습니다. 엘이디 초기화 이렇게 적어줄게요. 다음 조건문을 쓸 건데, 자, 우리 에이피아이에 보면 여기 센서라고 있죠? 자, 여기에 들어가 볼게요. 센서의 밑에 보면, 자, 바로 이겁니다. is obstacle distance, 바로 이 method를 우리가 사용을 할 거예요. 자, 궁금하신 분은 여기 더보기까지 눌러주면은 자세한 사용법이 너무 친절하게 잘 제시가 되고 있죠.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배운 대로 if라는 키워드를 쓰고요. 자, 이 method를 쓸 건데 이 method는 센서 밑에 있죠. 자, 그래서 먼저 센서를 입력해주고 점을 찍고, 자, 점을 찍으니까 벌써 이 센서 밑에 어떤 method를 사용할 수 있는지 쭉 나오고 있죠. 여기서 그냥 골라줘도 됩니다. 어, 여기 나오네요. is obstacle distance. 자, 이름만 봐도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obstacle은 장애물이란 뜻이거든요. 그리고 distance는 거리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장애물과의 거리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감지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method의 사용법을 보면 이 괄호 안에 두 가지 값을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그쵸? compare 그리고 value 두 가지 값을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compare가 뭐냐? 어? 이게 뭐지? 자, 여기 예시가 나와 있어요. 설명이. 이걸 말하는 겁니다. 크다, 작다. 아, 요거 말하는 거구나. 그쵸? 그리고 value는 뭐예요? 그냥 숫자예요. 단순하게. 거리. 그래서 지금 여기 예시가 있죠? 이런 기호, 그리고 여기 숫자 이십. 자, 그러면 똑같이 해볼게요. 콤마를 하고 앞에다가는 기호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굉장히 파이썬은 블록 코딩에 비해서는 굉장히 까다로워요. 여기 예시 코드를 보면 따옴표로 감싸져 있죠. 그래서 따옴표로 이렇게 감싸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작다로 해볼게요. 그리고 뒤에 숫자는 오십. 거리가 오십보다 작아지면 이런 뜻이고요. 끝에 콜론을 반드시 붙여줍니다. 자, 이게 조건식이고요. 이게 참이면 어떤 코드를 실행할 거냐면 엘이디에 show all, 여기 있는 똑같은 코드죠. 대신 앞에서는 모든 엘이디를 끌 거기 때문에 다 영이라는 값을 입력을 해줬어요. 자, 여기서는 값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R 값은 영, G 값은 이백오십오, B 값은 영 이렇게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입력할 수 있는 숫자의 범위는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예요. 그래서 G의 최대값을 입력을 해준 겁니다. 이백오십오라는. 자, 그러면 어떤 색깔이 나타날지 충분히 다 예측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else. 이 else는 if하고 같은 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주의해야 돼요. 자, 여기서 엔터를 치면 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else를 입력하면 안 됩니다. 근데 다행히 이 마타타 스튜디오에서 굉장히 파이썬 에디터를 잘 만들어서 여기서 제가 else를 입력을 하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앞으로 움직여지네요. if하고 동일선상에 있어야 돼요, 이 둘은. 그리고 else 밑에는 거짓일 때 출력할 코드가 필요하겠죠. 자, 직접 입력해도 되고 이 코드를 복사해도 되겠죠. 복사를 해서 붙여넣고요. 대신 값만 바꿔볼게요. 가운데 G는 영 대신 이번에는 R 값을 최대값인 이백오십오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을까요? 우리 블록 코딩에서도 이런 조건문을 사용을 할 때, 이 조건문을 사용을 할 때 이렇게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무한반복문 안에 이런 조건문을 넣었었죠. 지금 이거거든요. 장애물 거리. 이 블럭. 오늘 쓴 is obstacle distance라는 method는 사실 요거예요. 블록 코딩에서 요거, 이 블럭. 똑같아요. 기호가 있고, 크다 작다 기호가 있고, 또 뭐가 와요? 숫자가 오죠. 블록 코딩에서는, 스크래치에서는 이 블록을 이용해서 drag and drop으로 하는 거고, 오늘 파이썬에서는 이걸 그대로 타이핑해서 입력했을 뿐입니다. 문법적으로는 완전히 동일해요. 그런데 이 조건문을 그냥 단독으로 쓰지 않고 무한반복문 안에 이렇게 감싸줘서 사용을 했었어요. 블록 코딩에서도. 왜냐하면 언제 장애물이 앞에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감시를 해야 되죠. 그래서 무한반복문으로 감싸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파이썬에서 똑같다라는 거죠. 이 조건문을 무한반복문으로 감싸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 파이썬에서 무한반복문 어떻게 만들지? 지난 시간에 배웠던 while을 입력을 하고요. 여기 뒤에 조건식이 오는데 여기다가 뭘 입력하면 되냐면 true를 입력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지금 while문하고 if else 조건문하고 지금 같은 라인에 있어요. 그러면 들여쓰기가 안 맞아서 제대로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조건식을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 한 다음에 키보드에 보면 탭키가 있습니다. 탭키. 그걸 누르면 이렇게 들여쓰기가 됩니다. 적어드릴게요. 키보드에 보면 주로 왼쪽에 있을 텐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 탭키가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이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는 현재 while 반복문하고 if else 조건문하고 지금 대등한 위치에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블록 코딩에서도 보면 무한 반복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무한 반복문 밑에 조건문이 와 있는 게 아니고 반복하기 안에 들어갔었잖아요. 음. 그러면 파이썬에서는 이걸 들여쓰기로 구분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마우스로 쭉 선택을 한 다음에 키보드 탭, 이렇게 스펠링 tab라고 되어 있는 이 키를 누르면 들여쓰기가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게 끝입니다. 열 줄도 안 되는 코드로 우리가 아주 멋진 무한반복문과 if else 조건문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대단하죠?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빈치봇과 선을 연결을 하고요. 전원을 켜줍니다. 여기 있는 코드를 복사를 해서 이렇게 빈치봇을 마치 유에스비처럼 인식을 하는데요. 메인 점 피와이 이 파일을 선택을 해서 메모장에서 편집을 하고요. 여기다가 오늘 작성한 코드를 그대로 붙여 넣는 거죠. 그리고 파일에서 저장. 자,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이제 다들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실행을 위해서 전원을 끄고 이제 전원을 켤 텐데 오늘은 여기가 아니라 바로 여기를 집중을 해야 돼요. 여기 위에서 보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구멍이 있죠. 여기서 빛이 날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보이세요? 자, 여러분이 잘 보이라고 제가 일부러 불을, 방 안에 불을 껐거든요. 자, 현재는 빨간색 불빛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제가 이 손을 이 빈치봇 앞에 한번 가까이 해볼게요. 어, 자, 보이세요? 색깔 바뀌었어요. 자, 지금 빨간색, 녹색 이렇게, 그쵸? 앞에 장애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녹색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파이썬의 조건문인 if else문에 대해서 배워보고 빈치봇으로 실습까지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Go. 서태지를 닮은 로봇 코딩 유튜버 태지 쌤과 함께하는 재밌는 로봇과 코딩 이야기 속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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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